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녁 시간에 어, 유튜브에도 또 텔레비전에도 볼거리가 많은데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잘 오셨습니다. 결코 손해보지 않을 걸로 어, 확신합니다. 오늘 저는 어, 첫 번째 날로서 제목을 욜로와 욜로아로 정했습니다. 욜로는 와이 오 엘 오입니다. 그것은 You only live once라는 인생은 한 번뿐이라는 단어의, 아, 문장의, 아, 이 첫 글자를 따서 욜로라고 했습니다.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에서는 매년 그 해의 유행한 단어를 뽑았는데 이천십삼 년도에 뽑힌 단어가 욜로입니다. 제가 이 문장을 보는 순간, 이 단어를 보는 순간 아주 화가 많이 났습니다. 이 문장을 인생은 한 번뿐이라는 것, 이 욜로 때문에 나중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한 번뿐이니까 좀 잘 살아야 되겠다는 사람도 있겠지만 또 마음대로 살아야 되겠다는 사람들도 많고 해서 문제가 많습니다. 인생은 한 번뿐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을 간단하게 확 뒤집을 수 있는 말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제가 생각해낸 것이 욜로아입니다. 끝에 A만 하나 더 붙였습니다. You only live once again 붙였습니다. 당신만은 한 번 더 산다. 그렇게 붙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이 정말 그렇게 이해될지 안 될지 몰라서 제가 어, 친구인 영문과 교수에게 물어봤습니다. 이게 말 되느냐고. 아, 막 그럴듯한데 그러나 미국 사람에게 물어봐야 되겠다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 한번 물어보라고 하니까 조금 있다가 전화가 왔는데 그런 뜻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이거 저는 대단히 실망했습니다. 이 말을 꼭 써먹어야 되겠는데, 어, 말이 안 된다면, 미국 사람이 말이 안 된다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또 생각을 많이 하고 기도를 많이 하다가 아! 생각했습니다. You only 콤마를 찍고 live once again. 이렇게 해가 당신만은 you only, 당신만은 한 번 더 산다. 그렇게 해서는 다시 전화를 했습니다.
이 말 콤마를 찍으면 말이 되느냐 물었더니만은 아, 그럴듯하다고. 그런데 다시 미국 사람에게 물어보겠다는 것입니다. 제가 묻지 말라고 했습니다. 만일 미국 사람이 그래도 말이 안 된다고 하면 써먹을 수 없는 겁니다. 선생인 사람이 틀리는 말을 써먹으면 안 되니까 쓰지 말라고, 물어보지 말라고 했습니다. 제가 이 말을 가지고 제가 방글라데시에 가서 이 방글라데시에 있는, 어, 캠프 미팅에 제가 강사로 가게 됐는데, 저는 서툴지만 영어로 하고 그 교수는 방글라어로 통역을 하는데, 제가 이 설교를 다 했습니다. 내가 물어봤더니만은 안 된다 그래서 다시 콤마를 찍었더니만 된다 하더라. 그러나 그 다음에는 묻지 말라고 했다. 까지 이야기를 다 했는데 그냥 넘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냥 넘어갔으면 됐다. 그렇게 해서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말이 말이 된다는 것을 제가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몇 년 전에 삼육대학교 교수, 어, 세미나에 저에게 시간을 한 시간 줘서, 줘서 제가 이 욜로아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삼육대학에는 이 원어민 교수들이 영, 많습니다. 아, 모국어가 영어인 미국, 영국, 캐나다, 남아공 등등에서, 어, 교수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 그래서 세미나 할 때는 또 채플 할 때는, 어, 영어를 잘하고 우리말을 잘하는 교수가 통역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날 제가 이 욜로아 이야기를 하고 나서 마치고 나서 통역한 교수에, 그 교수는, 어, 미국의 변호사인데 우리나라, 우리나라 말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는 교수입니다. 물어봤더니만 완벽하다고 말이 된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제 자신 있게 이 욜로아를 써먹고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만은 한 번 더 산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점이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어, 화룡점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화룡점정은 뭐냐면 용의 그림에다가 눈동자를 찍는다는 뜻입니다. 그것은 가장 중요한 부분을 완성시킨다 혹은 마무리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이 화룡점정은 남북조 시대 양나라의 금융의 안락사 벽에 화가 장승유라는 사람이 그려놓은 눈동자 없는 용 두 마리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와서 보고는, 야, 용을 참 잘 그렸는데 눈동자만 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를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때 이 장승유가 말하기를, 야, 이 사람아, 그 용에게 눈동자를 찍어 넣으면 용이 날아가 버린다고 했습니다. 에이 친구야, 무슨 그런 말을 하냐고. 그런 말이 어디 있느냐고. 그러나 정말 찍어볼까 하고 찍었더니 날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런 전설이 있는 곳입니다. 점, 이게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성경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다시 살리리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 점, 이 점이 무엇이냐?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는 어떻습니까? 다시 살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죽었다가도 한 번만 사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 수 있는 기회를, 기회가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 신명기 삼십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주었나니 곧 내가 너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면 생명이 되고 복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선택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한 번만 살고 끝날 사람들은 어떻게? 사망과 화를 선택할 것이며 한 번 더 살 사람은 생명과 복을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여러분, 아담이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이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고 말했습니다. 한 번 더 산다는 것입니다. 욜로아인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로 십칠 절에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죽은 사람이 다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인생은 한 번 더 살 수 있는 길이 있는데 믿음은 그를 한 번 더 살게 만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내게로 오라고 말합니다. 짐진 자들은 누구든지 내게 오라고 말하십니다. 오는 자에게는 쉼을 주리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 이 그림 잘 압니다. 어떤 사람이 꿈에 보니까 아, 처음에는 네 발로 갔더니 마지막에 두 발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너무 힘들 때 두 발이 되어서 예수님께 물어봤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내가 이렇게 힘들 때 어떻게 혼자 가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아니라고. 네가 덜 힘들 때는 부축해가 가고 네가 너무 힘들 때는 내가 너를 업고 갔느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칭찬하기를 좋아하십니다. 마크 트웨인이라는 어, 작가는 칭찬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멋진 칭찬을 들으면 그것만 먹어도 두 달은 살 수 있다. 우리는 성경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시는 많은 칭찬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칭찬은 우리가 두 달뿐만 아니라 다시 살 수 있는 기회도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이 성경 말씀을 볼 때마다 정말 내가 이런 아버지가 되어야 되겠다, 이런 조상이 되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가로되 주의 종 내 아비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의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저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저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예비하시고 오늘, 오늘날과 같이 저의 위에 앉을 아들을 저에게 주셨나이다. 여러분, 아들이 아버지를 극진히 존경하는 표현인 것입니다. 자기 아버지를 하나님 앞에서 말하기를 그냥 사람 앞에서 자기 아버지를 공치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기 진심으로 나오는 말입니다. 다윗이 성실과 우리 아버지가 성실하고 공의롭고 정직한 마음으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애비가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분 우리가 잘 아는 분입니다. 아, 록펠러입니다. 이 록펠러는 그가 오십오 세 때 세계에서 가장 부, 부, 부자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그때 아주 중한 병에 걸려서 이제 마지막으로 병원에 어, 진찰받으러 어, 갔습니다. 그런데 그 병원 벽에 주는 자가 받는 자보다 복이 있다는 말이 써 있습니다. 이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축약한 것입니다. 주 예수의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그가 그 말씀을 보고 있는데 아 갑자기 저쪽에서 원무과 쪽에서 한 어머니와 또한 그 원무과 직원이 다투, 다투는 것이 아니라 한 어머니의 애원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딸이 지금 위급한데 돈이 없어서 입원을 못 시키는 것입니다. 일단 입원시켜주면 돈을 갖고 오겠다 했지만 병원에서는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록펠러는 비서를 살짝 보냈습니다. 돈을 지불하라고. 퇴원할 때까지 모든 돈을 다 지불하라고. 나중에 알아보니까 그 아이가 무사히 병이 나아서 퇴원했다는 소리를 듣게 되어서 그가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그가 구십팔 세 회고록을 썼는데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 전반기 오십오 년은 쫓기면서 불행하게 살았지만 후반기 사십삼 년은 행복하게 살았다. 인생의 삶은 나누는 것이 행복이고 평화이다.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줄 때 받는 사람보다 주는 사람이 더 행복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 예수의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사도행전 이십삼, 이십 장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뭘 줄 것인가? 나에게 줄 것이 있는가? 나는 록펠러처럼 많은 돈도 없는데 뭘 줄 것인가? 여러분, 가장 쉽게 줄 수 있는 것이 먼저 인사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사는 만사라고 그랬습니다. 먼저 인사를 주고, 두 번째는 먼저 쓰다듬어 주고, 세 번째는 먼저 용서해 주고, 네 번째는 먼저 사랑해 주고. 여러분, 주는 것이, 우리가 줄 것이 아주 많습니다. 우리가 인사 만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인사는 일 등 아니면 꼴찌입니다. 여러분, 이 인사에 달려있는 재미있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동구의 한 나라에 유대인 선교사가 파송되었는데 이분은 아침에 일찍이 운동을 하러 나가면 꼭 인사를 합니다. Hello, good morning 인사를 합니다. 그러면 상, 상대방도 다 인사를 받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이름이 밀러인데 이 밀러는 절대로 인사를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나 이 선교사는 계속해서 인사를 합니다. Good morning, hello 인사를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삼 년쯤 지났는데 어느 날 이 밀러가 hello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떨 때는 자기가 먼저 good morning 하고도 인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둘이는 인사를 소통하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나치가 마지막 아주 크게 발광을 할 때 이제 유대인들을 다 잡아서 가스실로 넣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이 나라에도 그를 그렇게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다 잡혀와서 줄을 쭉 섭니다. 그래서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이제 심판관 앞에 가서는 자기가 어떻게 할 것이냐 결정합니다. 이 심판관이 오른쪽 하면 사는 길입니다. 왼쪽 하면 가스실로 가는 길입니다. 이제 이 선교사가 자기 차례가 되었습니다. 이제 기도하면서 그 앞에 가서는 얼굴을 들어보니까 그 심판관이 밀러였습니다. 이 선교사는 자기도 모르게 Hello 했습니다. 하니까 밀러도 Hi 했습니다. 여러분, 이 선교사가 오른쪽일까요? 왼쪽일까요? 분명히 오른쪽이었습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우리는 항상 인사를 먼저 주고 또 용서와 사랑을 먼저 줌으로 말미암아 상대방도 행복하고 나도 행복하며 우리가 다시 살 수 있는 희망을 갖고 주의 품 안에서 잘 자라는 주의 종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